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single source, 단일 공급자라고 하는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것은 공급 기반을 분석을 할 때 쓰는 개념인데요. 뭐 multiple source, sole source, single source 이렇게 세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. 단일 공급, 단독 공급이라고 하는데 정확한 의미는 경쟁 시장에서 특정 품목 구매를 한 공급업체로 집중하는 것. 그러니까 물량을 두 개, 세 개의 공급자로 나누지 않고 한쪽으로 몰아주는 거죠. 왜 그럴까요? 네, 한쪽으로 몰아주게 되는 경우 대규모 물량으로 더 좋은 가격. 한 군데서 우리가 당신네 가게에서 많이 사줄게. 깎아줄 수 있어? 뭐 이런 거 가능하죠. 네. 품질을 고려한다. 여러 군데에서 구매한다고 하더라도 약간의 규격이나 품질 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근데 한 곳으로 구매를 하게 되면 그러한 걱정은 덜 수가 있겠죠. 적시 생산. 네. 자, 아무래도 협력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우리가 다 사줄게. 대신 재고를 좀 안고 있어. 요청할 때 갖다 주면 고맙겠어. 재고를 공급자한테 전가하고 우리가 요구할 때 빨리 갖다 달라고 요구할 수도 있겠죠. ESI 활용. 공급자를 조기 참여시킨다. 제품 설계할 때 어차피 제품은 제조사가 더 잘 알고 잘 만듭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필요할 때, 구매가 필요할 때 갖다 달라고 하죠. 그럼 공급자의 아이디어와 전문성을 설계 단계에서 녹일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실패 비용이라든가 제품 개발에 들어가는 시간을 상당히 줄일 수가 있겠습니다. 동반자적 관계, 전략적 동맹 가능하겠죠. 한 공급업체와 끈끈한 관계를 계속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. 네. 그래서 아래 보면 장점, 신뢰, 정보 공개, 협업이 가능하고, 예, 품질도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고, 기밀도 예, 여러 군데서 하는 것보다는 한 군데만 하면 아무래도 좀 수월하게 관리가 되겠죠. 리스크, 안 좋은 점은 한 공급업체로부터 받기 때문에 그 공급업체가 불이 나거나 뭐 문제가 생겼을 때 공급 중단이 일으킬 수가 있겠죠. 가장 어떻게 보면 리스크한 부분이 되고, 네. 다 또 안 좋은 측면으로는 공급자한테 교섭력이 많이 기울어질 수 있어요. 공급자가 오래 거래하다 보면 아, 이 회사는 우리만 의존하게 되지. 예, 좀 더 뭐 좋게 접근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아, 우리 아니면 공급할 수가 없잖아, 다른 데가. 그래서 좀 더 협조적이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단점으로 대두가 될 수가 있겠죠. 자, 그렇지만 공급 기반 분석 중에서 이 sole source가 구매자한테 줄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뭐 가격적인 측면이 또 어떻게 보면 가장 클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밑에 여기 파란색 있는 부분들도 물론 중요하겠죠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